어, 전라도 왔고요. 예, 여기가 요 과역면 예, 요 진영 모텔인가봐. 예, 전화번호 팔삼오 오공사공 삼백이 호예요. 예, 옆방에 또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예, 따끔따끔하고 그러네요. 이거 하면은 저 사형과 무기에 처하거나 징역 이십 년, 공무원들은 퇴직금이 예, 저 다 국고에 환수됩니다. 네, 하지 말라고 했는데, 아, 정말들 참 거짓말인지 아는가 봐요. 예, 옆방에서 막 뭐 사람이 있긴 있는데, 일단은 제가 요 위치 켜놓을 테니까요. 예, 한번 좀 보시고, 정말 다들 잘못하면 잘못돼요. 전라도 분들 아직까지 일하시면 안 돼요. 예, 전주에서도 어, 난리가 났었는데, 요 고흥군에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예, 고흥 시민분들은요, 예, 그만들 하세요. 음.